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고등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누가복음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우리는 일주일 동안 정말 말할 수 없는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죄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죠. 우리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가 지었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회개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나의 죄를 회개하는 마음으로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처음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린 하나님이 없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죄를 깨닫게 하시고 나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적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다시금 주님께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형통하여지고 하나님 한가운데에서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 더욱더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하기 이 어려운 시국 가운데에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비록 성전에 모여있진 않지만 온전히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온전히 아버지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가 평상시 드리는 예배보다 모자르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항상 주님께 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예배를 주님께서 받아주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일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 여러분들이 옆 앞에 있는 것처럼 제가 인사를 하는데 아무도 없습니다. 어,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다가 어, 저 혼자 이렇게 예배를 인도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어, 난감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가끔 또 여러분과 저와의 어떤 티키타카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가끔 우리 제국이나 뭐 우리 태쿤이 이런 친구들이 나와서 드립 좀 이렇게 쳐주고 어, 이렇게 조금 주접 좀 떨어줘야 이게 또 우리가 집중력이 올라가는데 어, 그런 것도 없으니까 어, 굉장히 어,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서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어, 여러분들 이 예배 자리에 빨리 같이 모여서 어, 같이 예배 드렸으면 음, 좋겠어요. 어, 목사님이 얼마 전에 어, 페이스북에서 어떤 기사와 함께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어떤 오십 대 남자가 어, 지하철에 탔는데 이분이 마스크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왜 마스크를 안 하냐, 마스크를 해야 된다 그랬더니 이 남성이 자기가 신고 있던 이 쓰레빠를 빼가지고 그 사람들을 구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 장면을 누가 영상으로 찍었는지 굉장히 빠르게 이 영상이 어, 인터넷에 올라오고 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저는 이런 어, 기사를 보면은 반드시 댓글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댓글들을 좀 많이 읽어보는 편인데 보통 그 댓글들을 읽으면 다 뭐 비난이에요. 그, 그 가해자에 대한 어떤 잘못을 한 사람들에 대한 어떤 비난과 욕설들이 어, 대부분입니다. 어, 그런 내용 외에 다른 내용을 좀 찾아보기가 어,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이런 안 좋은 일이 생기면요, 어, 그 현상에 대해서만 관심을 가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왜 때렸냐? 무엇으로 때렸냐? 이유가 뭐냐? 가해자의 직업은 뭐고 나이는 뭐냐? 그러니까 이런 것에만 관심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더 조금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 이런 사건이 생겼을 때 단순히 현상에 대해서만 관심을 가지면 안 됩니다. 반드시 사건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건을 보고 그 현상에 대한 비난과 욕설만 있다. 그렇게 되면요, 또 비슷한 사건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어떤 사건을 보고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에 그 현상에 대한 비난과 욕설을 넘어서 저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닌지, 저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되지 않도록 해야겠다라는 그런 교훈과 어떤 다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그 공동체는 저런 사건이 잘 일어나지 않겠죠. 상식적으로 비난과 욕설이 난무하는 공동체의 미래가 아름다울 것 같아요? 아니면 자기 교훈과 반성이 많이 있는 공동체의 미래가 아름답겠습니까? 당연히 두 번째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사건을 통해서, 어떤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통해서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행동을 매우 고차원적이고 아름다운 행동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또 이런 행동은요, 인간만이 할 수 있어요. 아무리 동물이 인간이랑 오랫동안 같이 살아도 동물은 절대 이것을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인공지능이 아무리 발달을 하여도 타인의 모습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는 것은 오직 인간만 할 수 있습니다. 절대 에이아이는 이런 것을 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어떤 인간답게 살아가는 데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행동은 우리가 건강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빌라도라는 로마 총독이 제사를 드리고 있는 갈릴리 사람들을 잔인하게 죽이는 스토리가 나와요. 또 실로암이라는 지역에서 망대라는 건물이 무너져 많은 사람들이 죽는 그런 스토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로마 총독 때문에, 로마 총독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죽었고 건물이 무너지는 사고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왜 죽었습니까? 혹시 이들이 죽은 이유가 엄청나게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은 것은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들은 지금 이 사건을 보고 이 사람들이 특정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죽은 것이 아니냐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어떤 대답을 하셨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쉬운 번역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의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라는 그 문장이에요. 왜 굳이 예수님께서는 너희라고 거론을 하시면서 그들의 죄를 이렇게 드러냈을까요? 너희라는 단어를 쓰면서 왜 그들의 죄를 거론하셨을까요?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한 사람들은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확신이 뭐냐면, 이런 재난을 당한 사람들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음을 당했을 것이라 확신하였어요. 분명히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런 일을 당한 것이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놓치고 있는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재난을 통해 죽은 그 사람들이나 지금 질문을 하고 있는 자기들이나 모두 다 똑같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도 똑같은 죄인인데 이들은 자신의 죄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오로지 남의 죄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의 죄를 거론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너희가 재난으로 죽은 저 사람들이 뭔가 특별한 죄를 지어서 죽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No, 그렇지 않다. 저들의 죄나 너희의 죄나 모두 다 똑같다. 죽은 저들이나 지금 너희나 똑같은 죄인이다. 특별히 저들이 너희보다 더 큰 죄를 지어서 심판이 받은 게 아니다. 그리고 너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만약 너희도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반드시 이렇게 죽을 것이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자기도 똑같은 죄인이면서 자신들의 죄는 돌아보지 않고 남들의 죄에만 관심을 가지는 모순적이고 이기적인 그 모습을 지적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이 모순적이고 이기적인 모습은 비단 저들만의 모습은 아닙니다. 이 모습은 우리의 삶 속에서 너무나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내로남불이라 그러죠. 무슨 뜻입니까? 내가 하면 로맨스고 네가 하면 불륜이다. 이런 뜻이죠. 우리는 모두 다 죄인이에요. 우리는 언제든지 모두 다 죄를 지을 수 있는 죄성을 가지고 있고, 어쩌면 죄를 안 짓는 시간보다 죄를 짓는 시간을 더 많이 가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이렇게 죄를 짓고 나면 우리는 온갖 핑계를 대면서 이 죄를 정당화시키려 합니다. 그리고 자기 합리화를 위해 수많은 이유를 갖다 붙이죠. 그리고 그마저 안 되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용서를 구하죠. 하지만 우리는 내가 아닌 어떤 타인의 죄와 잘못에는 너무나 냉정하고 너무나 매정하게 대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마치 나는 죄인이 아닌 것처럼 그들을 정죄하고 마치 나는 정말 깨끗한 재판관인 것처럼 스스로 재판자가 되어서 그들을 심판하는 모습을 볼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타인의 죄악과 잘못을 나의 거울로 삼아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정말 누군가가 자기의 죄악과 자기의 잘못으로 인해서 너무나 크고 무서운 벌을 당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다면 그것을 통해서 죄의 대가가 저렇게 크고 무섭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나 역시 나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다면 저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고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여길 수 있는 재난과 죽음들을 통하여 죄의 무서움이 이만큼 크다는 것을 깨닫고 또한 이 모습들을 통하여서 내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겸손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어떤 죄와 아픔보다 죄로 인한 형벌이 더 무섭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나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기도하실 때 자신의 문제와 자신의 형편을 다 하나님께 털어놓는 기도를 하기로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심이 지금 우리에게 닥쳐오는 재난과 재해의 이유와 원인을 따지기보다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자신을 돌아보기로 결단한 고등부 친구들과 교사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